<laughs> 왜? 오지마, 따라오지마. 따라오지마, 너. 아빠 갔다 올게. 따라다니지 말라고요. 우. <laughs> 응? 택배가 왔군. <laughs> 털보낚시. 안녕하세요 여러분, 채니아빠입니다. 자, 오늘은 날씨가 많이 춥죠? 그래서 연못이 꽁꽁 얼었잖아요. 오랜만에 또 연못 한번 구멍을 내고 물고기들 잘 있나 또 확인 좀 하고, 예, 오늘은 연못에서 낚시를 한번 해볼 겁니다. <laughs> 자, 오늘 구멍을 뚫어야 되는데 털보낚시에서 예, 델리온 아이스 오거를 또 협찬을 해주셔가지고 예, 이렇게 오늘 사용해 보려고 합니다.
뜯어.
고장내면 안 되고. 이건 뭐야?
가방.
아, 이건 가방이구나. 이거는 필요 없어. 오, 자, 이거는 델리온 아이스 오거고요. 잠깐만, 그거 보여줘야 돼. 자, 여러분, 제가 옛날에 한 3, 4년 전에 구입해서 <laughs> 사용하던 것도 이게 델리온 아이스 오거더라고요. 근데 마침 이게 날이 다 닳아가지고 구매를 하려던 참에 또 이렇게 협찬을 해주셔가지고 예, 이렇게 오늘 사용해 보게 되네요 또. <laughs> 아, 이거 마음에 들었는데 오래 쓰니까 날이 많이 닳아가지고 날만 교체하면 됐는데, 예, 이렇게 또 보내주셔서 또 새 걸로 한번 사용을 해보려고 해요. 자, 요게 지금
아, 다 쓰면 날도 교체가 가능해?
여기 날만 있잖아. 요 날만 바꾸면 되는데 보내주셔가지고 요거는 날만 따로 구입해서 수리해서 쓰면 될 것 같아.
이거 날 교체하고 쓰면 되네.
그리고 이거 기존에 쓰던 거는 요건 잠깐만, 요건 이제 뭐냐, 접이형 접어서 보관할 수 있는 거고, 이거는 분리형입니다. 두 가지 종류가 있더라고요. 드릴에 연결해 가지고 또 뚫을 수 있는 걸 보내주셔가지고 또 오늘 그걸 사용해서 한번 얼음을 뚫어볼까 해요.
어디를 드릴에 연결해?
여기 이걸 드릴에 연결하는 거야. 근데 엄청 잘 뚫리더라고 이게. 상당히 저렴하잖아. 얼마였지? 내가 얼마 주고 샀었지? 5만원인가? 5만원 정도 됐던 것 같은데 지금은 제가 가격을 정확히 안 봐가지고 모르겠어요. 한 5만원 정도 될 거야 아마.
가격은 잘 검색해보고 얘기해.
<laughs> 네. 저 이거 연결하는 거는 간단하니까. 네, 내가 접이형보다 이게 낫다. 이거 뭐지? 볼트너트로 하는 방식인데 이게 훨씬 낫네요. 볼트너트라니까 이거에 펄거져서 흔들흔들 하더라고. 접이형보다는 요거 고정형이 더 나은 것 같아. 이게 분리형이. 오,
오,
오.
오, 확실히 틀려.
야, 막 뚫려, 막 뚫려. 근데 얼음이 너무 두꺼운데?
응.
출동.
진짜.
와, 저 얼음 너무 두꺼운데?
오, 물.
그거 방수야.
뭔데? 어제 있었으면.
그러니까, 아, 어제 나 얼음 낚시할 때 그 얼음끌로 겁나 뚫었는데 이 택배가 주말이어서 늦게 왔어. 와, 여러분, 얼음이 지금 한 30cm 정도 언 것 같아요. 30cm 정도? 여기 끝이야. 자, 그러면 요걸로도 금방 뚫는데 저거 한번 해봐야지.
드릴?
드릴에 연결하면 아주 해보고 싶었어, 진짜.
어디다 연결하는 거지?
아, 이렇게구나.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 사이에다가 이걸
이걸 왜 끼는 거야?
꽂는 것 같은데? 글쎄, 이유는 모르겠음.
좀 이거
그래도 편하다니까 이걸 꽉 조인 다음에 하면은.
돌리는 것 자체가 너무 빨라가지고.
아, 오, 야.
우와.
자, 몇 초에 뚫리나 봐봐. 하나, 둘, 셋. 와, 씨.
10초 정도밖에 안 되는 것 같아.
10초도 안 걸려.
응. 너무 뚫릴까봐 걱정.
연무도 안 뚫리지, 밑에 돌인데. 날이 날달까봐 그러지. 와, 씨. 짱입니다요. 이제 낚시를 해보자.
재밌어? 아, 우리 물고기들 놀랬겠는데?
이렇게. 자, 그리고 여러분, 이거 날을 그냥 이렇게 바닥에 놓으면은 안 된다고 해요. 덮개로 이렇게 덮어주셔야 돼요. 그리고 여기가 생각보다 엄청 날카로워요. 이거 진짜 면도칼 수준이거든요. 이거 손으로 만지면 그냥 베어. 그리고 조심하셔야 돼요. 붕어 한 마리 머리 보였어. 아우, 오,
고무장갑 위인데 왜 그거 끼고 해?
아우. 낚시는 안 될 것 같은데?
그래?
아, 근데 이거 좀 어떻게 녹이든가 깨든가 해야 되는데 이거 엄두가 안 나네. 원래 이거 얼음을 좀 깨려고 했었거든요. 여기 지금 송어가 그때 병 걸린 게 100% 거의 죽어 있을 것 같아가지고 이게 얼음을 좀 깨고
일단 그 낚싯대 작은 거 그거 줘봐. 해볼게. 내가 잡아볼게.
해보려고?
응.
너네가 물겠니?
왜 물고기지?
지금 송어가 살아있는지 죽었는지 생사도 모르는데 지금.
살아있을 거야. 여기서 연습해서 가는 거야. 잡으러.
아, 이게 어우씨, 여기 구멍 뚫어놨나 보고.
뭐 한 거야?
이런 씨. 깜짝이야. 좀 더 올려야 돼. 완전 바닥이야 지금.
지금?
그 정도. 지네 집이야, 지네 집 저거. 야, 내려와. 이 새끼 어디 버르장머리 없이 내려와. 자, 여러분, 낚시는 안 될 것 같고요. <laughs> 일단 구멍을 많이 뚫어가지고 물속 물고기들이 좀 있는지 확인을 해보고 싶어요. 지금 이게 지금 어떻게 되는 건지, 애들이 잘 있나부터 한번 봐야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구멍을 많이 뚫을게요. 점점 얇아져.
이렇게 해서 어떻게 한다는 거야?
수중 촬영으로 한번 싹 보고 물고기들이 잘 있나 보려고.
아, 연못에? 궁금해?
쟤네는 저기 촬영할 때만 총 쏘는 것 같아. 아, 진짜 걱정되네. 고기들이 살아있을지. 바닥 한번 딱 찍고 올라와서. 까망이들
노란 애는 따로 다니네? 제 눈썹이 한쪽,
한쪽은 세 개고 한쪽은 하나네.
<laughs>
이거는
귀엽다, 둘이 붙어서.
자, 여러분, 제가 지금 핸드폰으로 이제 영상, 그 고프로로 수중 영상 찍은 걸 확인했거든요. 근데 다른 건 다 살아 있어요. 다른 건 다 살아 있는데 송어가 한 마리 그때 병 걸렸던 게 여기 바로 그 모터, 이거 뭐야, 수중 모터, 수중 펌프 바로 옆에 죽어 있더라고요. 그거를 찾아서 꺼내줄게요. 아, 참. 이거 백점병, 이거 물곰팡이병 걸리면 거의 죽더라고.
왜 걸리는 건데?
그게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어. 상처가 나면 일단 걸린다고 하더라고. 이거 막 뜰채 같은데
응.
이게 피부에 이제 상처를 입으면은 걸린대. 그래서 근데 이제 뜰채로 뜨거나 이제 바닥에 냅두잖아요. 맨바닥에, 땅바닥에. 여기가 아닌가 보다. 여기였으면 좋겠는데. 아, 딱 여기네.
여기야? 나 잘 팠어?
여기니까 여기야.
내 엉뚱한 데 파놨네. 팔이 다겠어? 더 깊은데?
간다지 이제 낚싯바늘로 걸어야지 뭐.
응?
딱 여기. 보여.
딱 보여?
아, 이거를 보여.
보여? 어떻게 보이지? 뭐 색깔이 뭐가 있긴 하다.
보이지?
이게 아래까지 안 들어갈 텐데 바늘이?
아, 이게
무게가.
<laughs> 이거 진짜 옛날에 쓰던 저거다.
못 쓸었어.
작살. 요걸로 어떻게 찝어서 빼겠다. 찝어봐야겠다. 와, 씨. 이게 어디, 이게,
사갔어?
이게 한 10년 된 것 같은데. 10년도 넘었지. 이게 있었네. 안 보여.
한 마리가 죽어 있는 거야? 두 마리가 죽어 있는 거야?
한 마리.
한 마리는 뺐어, 저번 죽어서?
어. 어휴, 되게 커.
구멍이 나오겠어? 빠뜨리면 안 돼.
아휴.
오!
아휴. 이게 참, 와, 이 곰팡이가 이렇게 피는 거야.
응.
이게 막 우리 고기 잡았을 때 여러분, 우리가 고기 잡잖아요. 그러면 이제 입이라든가 봐봐.
응.
이게 나 싫어. 이게 제일 보기 흉해. 입 있잖아. 이제 바늘 걸린데 상처난데 요런데 걸리고, 이게 우리가 고기를 잡잖아.
응.
잡아서 이제 바닥에, 근데 어쩔 수 없이 바닥에 내리잖아.
응.
바닥에 내리면 어때? 딱 바닥이 꺼끌꺼끌하지.
응.
그런데 이제 비늘이 벗겨지고 뭐 상처가 나는 거야. 얘네들은 예민하거든.
응.
그런 데서도 이제 상처가 나고, 뜰채 있지.
응.
뜰채도 그래서 이제 실리콘 뜰채로 송어할 때 많이 쓰더라고.
응.
그게 이유가 실리콘 뜰채로 쓰면 이제 상처가 안 난대요. 그래가지고 이제 실리콘 뜰채로 많이 사용하는데, 이제 저는 실리콘 뜰채가 없어가지고 일반 뜰채로 사용을 했었어요. 그래가지고 이렇게 그 상처가 나면서 물곰팡이병이 걸리지 않았을까 생각이 됩니다. 촬영 중이야 너네. 너네 이거 먹으면 안 되는데, 이거 오래됐는데 이거.
안 돼, 이거는. 응, 안 돼.
어쨌든 여러분 안 돼. 이거 오래됐는데?
묻어놔야 되겠다. 응?
오, 괜찮아.
어, 어떡해. 어머,
야, 그거 오래 상했는데
어머, 저 가는 거 봐. 저 가는 거 봐.
없어 이제. 아, 이거 어쨌든 그거 송어를 이게 빼려고 하긴 했었는데 어떻게 잘 찾아가지고 오늘 빼서 찾아냈네요.
다 된 거야?
황쏘가리는 잘 안 숨어 있나봐. 다 나와 있어. <laughs> 걔는 이제 양식했던 애들이라서 그 뭐냐, 연구소에서 양식했던 애들이라서 황쏘가리들이 돌에 파고들어 다 나와 있어.
음. 숨지 않아? 숨지 않아? 자기가 쏘가리인지 모르는 거지.
그런가?
응.
좀 어쨌든 이렇게 황쏘가리들은 다 나와 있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 쏘가리 구경도 하고, 뭐 송어도 지금 2마리 정도 남아 있는데 걔도 한 마리가 입 쪽에 약간 저거 상처가 있는 것 같아.
빼야 되지 않아, 그럼?
또 어떻게 빼 저거? 얼음이 녹아요. 뭐 손을 쓸 수가 있는데 지금. <laughs>
근데 물이 탁해지는 거 아니야? 쟤네가 죽어서 계속 있으면?
그치. 그래서 빼는 거지 이게. 어쨌든 뭐 오늘 한 마리, 그 나머지는 물도 깨끗하고 작은 물고기 뭐 피라미들도 죽은 게 안 보이더라고요. 그런 거 보니까 물은 뭐 괜찮은 것 같아요. 백탁이 왔었는데 지금은 뭐 백탁은 없는 것 같고, 예, 물은 깨끗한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뭐 특별히 죽은 애들이 많이 안 보이는 거 보니까, 예, 물은 상당히 괜찮은 것 같아요. 자, 어쨌든 여러분,
물은 깨끗해 보였어?
물 깨끗해. 자, 여러분 어쨌든 오늘 이렇게 뭐 이거 뭐냐, 델리 이거 아이스 오거, 델리온 아이스 오거가 마침 와가지고 이렇게 구멍 여러 개 뚫어가지고, 예, 송어도 뭐야 연못 물속 구경도 하고, 황쏘가리 구경도 해봤고요. 그 뭐냐, 송어도 죽은 송어도 잘 끄집어냈습니다. <laughs> 자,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, 여러분. 그럼 오늘도 즐거운 하루 보내시고 모두 행복하세요. 안녕.
야, 어디 갔어, 이놈 새끼야. 야, 그거 먹으면 안 된다니까. 일로 와. 아이, 새끼, 이거. 아, 어떡하냐, 이거. <laughs> 야. 먹어도 되나? 아, 새끼. 뺏을 수가 있어야지. 뺏어야 된다. 먹으면 안 될 것 같은데, 저거. 야, 나 이거 먹으면 안 돼. 에이씨. 안 돼, 이거 먹으면. 이거를 쟤네들 모르게 묻어놔야 될 것 같아요. 묻어놔야지. 쟤네들 찾으면 안 돼. 묻어놔야 돼요. 이렇게. 고양이들은 못 찾을 거야, 아마. 됐다. 아이, 돼지 새끼들. 그런 거 먹으면 안 돼. 상한 거.